심판하면 봐줘. 오케이.
아,
적당한 기교는 개안타.
이제 나와야 돼, 이제 나와야 돼.
아니 우리 콜 좀 해라, 콜. 나이스.
사이드 없나? 사이드로 가줘야지 하면.
밟아줘.
그냥 마무리.
우리 고립되면 콜 해주자 서로. 다들 입은 있다 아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누구야 바로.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맞고 끝까지. 나이스.
아, 까비.
나이스. 우리.
아, 깽굿. 뒤에! 바로! 아, 선하구 괜찮았다 그래도. 자, 선아 벌려주고.
뒤에 야지.
오. 심판 저 양심적이게 하는 거 good입니다. 먼저 파울 얘기해 주시는 거. 아, 까비.
자, 우리 수비에서 패스 미스 안 돼.
첫째.
다시.
몸들 좋아.
공간만. 못 쓰시게 막아.
야, 이거 한 명씩 바로 마킹해야 돼. 마킹해라, 마킹.
말해라, 말. 와! 공항 개반, 공항 개반.
저기 있다, 저걸로 안 돼, 이거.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공 존나 세게 뽑아가지고. 슈팅 많이 해주세요, 라쿠에. 야나 좋아. 좀만 더 뛰어줘.
자, 아직 9분.
충분히 천천히 잡으면 돼. 사이 두 명이다. 사이 두 명이다.
자, 깽 받아줘, 잡아줘야 돼.
라인 라인. 아씨.
오.
에이, 오른쪽 오른쪽. 그죠?
오, 좋아. 자, 밑에 전화.
뒤에 두 명이다. 뒤에 세 명이다.
까비, 까비.
라코야 올려. 라코야 올려. 올라가. 받아요, 볼 받아요. 공 준비.
볼 봐야 돼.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앞으로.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안 보여.
아, 선아 good, 선아 good.
가운데 너무 비워두면 안 돼요.
중거리 아끼지 마리.
준비.
중거리 많이 해도 돼. 공간 나온다, 이 세컨도. 자, 때려라 그냥. 깽바 시야구. 아, 까비.
시지.
태클이 골킥을 만들어버렸네.
자, 볼 봐.
햄 5분 40초.
아, 공이 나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 뭔가 좀 습한 것 같노. 더 힘드네. 미끄러워서 더 힘들다. 그리고 더 발에 힘을 주고 뛰게 되니까. 아, 진이 good.
침착해.
시간 저거로 보고 있나?
6분 10초.
이름 good.
성철 좋아.
같이 해줘야 돼. 가운데서는.
가야 돼.
깽굿.
가운데 슈팅 아무나 못 나오게.
언제나 슈팅은 all time. 8 8 8 8.
잠깐만, 성수야, 니 오른쪽하고 핑키 가운데 내 올리게.
나 혼자. 사이드.
Nice keep.
아,
아니 시간 시간 진짜.
성수야, 니
가자 가자 수비 다시. 가운데.
가운데 없잖아 아무도 우리.
Nice. 살려야 돼. 아, 까비.
성철 성철.
힘들면 교체 활용해. 아직 많이 남았다.
와, 샤! 성철 끝까지 good.
힘들면 교체 써라. 아직 5분 반 남았다.
아 서라고 돈다. 아니. 정구야 아직.
잡아야 돼, 잡아야. 오른 왼쪽. 나이스. 마무리.
에이!
아, 종지 시야 나이스 했다. 8 8 8 8 8 8. <laughs> 안 다치게.
좀 뒤로, 좀 뒤로. 우리 안 급해. 돌리면서 돌리면서 가.
왼쪽.
나가야 돼.
선아 가자.
나이스!
압박해야 돼, 압박해야 돼, 해봐.
돈다.
동호회 나이스 교체.
아빠해라. 아빠.
한 명 가야지. 아, 야재고. 우리 조끼.
자, 내리자. 핑키에 종지마.
한 명 심판 받아. 됐다.
나이스 마무리.
고발! 와! 와!
아, 사나이 까비. 아니 우리 이런 거
사람 사람 찾아가 사람. 뒤에 다 비었대. 0대 0 0대 0 0대 0.
들어가 들어가.
나와야 된디 밖으로.
뭐고? 뭐 무슨 대기? 됐다.
야, 말.
아, 최준 샷.
아. 한 명 가야 돼. 한 명 가야 돼.
마무리. 아, 나 뺏기. 아, 그차. 몇 분?
3분.
3분만. 수비 좀만 집중하지. 야, 몸 많이 써래.
자, 우리 일단 수비.
아이 뭐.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아직 2분 반 힘들면 얘기해리.
위에서 압박해라 압박.
좀 위에서 하자.
농가잖아.
영구야.
아, 됐어 됐어 내려가.
인사 쏘리.
오, 나이스. Go, 슛!
아직 2분 남았다.
야, 2분 아직 모른다.
중거리 내주지 마.
오, 뭐야? 우리.
진짜
Good. 가도 되겠다.
지금 2분.
이제 안 급하다.
1분 50초.
가운데.
안 나갔어, 안 나갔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Good, good. 한 골 더. 와, nice good, good.
우리 말 너무 없다.
야, 내려, 내려와.
수비, 수비.
동지 크다, 동지 크다. 에이, 동지.
종지 잡아라, 종지.
자, 오케이, 성태 선아, good.
서라, 서라, 서라.
팅키 너무 이거.
바짝 가야 돼.
나이스, 종훈.
뭐.
때려라. 나이스! 아직 1분, 1분, 1분.
1분.
1분, 1분.
자, 그냥 내주지 말자.
좀 위에서 하지.
무조건 바짝 붙어, 바짝.
위에서 하자. 좀 위에서 해.
아, 뺏기는 거야, 나.
잡고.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시간.
40초.
제발, 40초만.
앞에 콜 많이 하자.
아, 잡고 잡고. 사람 잡아라.
어. 아. 10초 끝낸다.